어떻게 하면 회사 생활을 더 슬기롭고 좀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또 뭘 잘할까.
회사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근데 한 내년까지 초까지 할 것 같은데 그게 잘 돼서 취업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회사 생활 안에서 좀 하나님이 어떤 주신 그런 역할 같은 걸 찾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는데 아직 그걸 못 찾은 것 같아서.
청년들이 살기 어려운 세상이라서 제가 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불안함이 많은 것 같아요.
신앙생활에 한동안 어려움이 있었지만 극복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laughs>
온라인 예배로 전환이 됐을 때는 사실 대면 예배만큼의 그런 집중이나 그렇게 다 같이 모여서 얘기를 나누는 게 좀 어려웠으니까 좀 개인적인 신앙도 좀 흔들렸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대충 했구나, 하나님과의 관계 쌓는 것을 대충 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조금씩 더 안 좋은 부분들을 보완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하나님이랑. 오히려 집에 있으면서 더 뭔가 큐티도 열심히 하게 되고 찬양도 듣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랑 좀 더 깊은 교제가 생기지 않았나라는 저만의 생각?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laughs>
하나님은 항상 거기 있어 주시는 분으로 느낍니다.
저에게 하나님이라는 분은 약간 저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
저는 손을 놓았다고 생각하나 하나님은 항상 손을 놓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청년의 시대가 확실히 뭔가 정해지지 않는 길을 걷는 것 같아서 되게 외롭고 힘들 때가 많은데요. 성도님들께서 항상 저희 먼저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다면은 저희가 그 길을 잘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을 청년들 아니면 이제 밑에 학생들을 서포트해 주시는 것 같아서 든든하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희 청년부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더 친해져요. <laughs> 사랑합니다.
어른 성도님들을 보면서 굉장히 거기에서 본받을 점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항상 그 신앙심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도 그걸 본받고 따라갈 거니까요.
근데 이제 어른 성도님들이랑 더 얘기를 많이 하고 이제 그분들의 약간 지혜랑 삶을 이렇게 저희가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 청년들이 고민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좀 불안한 시대를 살고 있는데 청년들을 위해서 많이 신앙의 선배로서 이렇게 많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청년부도 많이 관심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른 성도분들이랑 청년들이랑 좀 다시 좀 같이 교제하는, 편안하게 교제하면서 서로 삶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
마시온교회 처음 와서 지금까지 가장 좋았던 건 따뜻한 성도님들의 인사와 약간 다정함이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떨어져 있지만 각자 그 마음들을 놓지 않고 서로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같이 이 시기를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이 신앙을 잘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와 응원해 주시고 또 청년들이 뭔가 배고플 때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laughs>
화이팅!